아, 여기 아니네요.
드디어
컷! <laughs> 안방이네. 게임할 때도 체력이 많이 소모된다고? 아, 그런 것 같아요. 저도 진짜 존나 힘드네요.
신중하게 지울 시간.
살려주세요. 어? 와, 피십.
기지로 돌아가겠어.
어, 잠깐만. 아, 씨, 아즈모다 궁, 궁 날라가.
어서 처리하자.
오. 지금 방금 진짜 딱댐이었던 것 같은데?
이 요새를 지켜. 드디어
아, 다 탔냐? 탑? 와, 경치 아까워라.
원한다면
아, 넘기는 거 없었어?
훌륭한 마무리였어요. 한꺼번에 두 명을.
오. 와, 씨. 이 키히라, 평키히라 간 다음에 그 너프된 거 아니라 그 사냥 먹은 이 망성통증으로 바로 그냥 찌른 다음에 그냥 평타 평타 치면 잡지 않을까요?
어서 처리하자.
똑같은 그 메커니즘 안 바뀌니까 키히라 이거 좀 부담스러워서 못하는 것 같아요. 잘하시는 분들은 엄청 잘할걸?
훌륭한 마무리였어요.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나이스. 하는 사람이 없어서 그래, 키히라를.
어서 처리하자.
아니, 디바연이 왜 여기서 놀고 있는 거야, 근데?
여기서 나가야겠어. 목표물 찾았어.
못 가게 막아.
좋은데요?
신중하게.
아니 근데 키히라 근데 빠대 깡패라서 이거는 기본이고, 이거 십육 후 후반을 봐봐야 돼요. 평키히라는 이게 좀 기본이고 후반 봐야 돼, 후반. 십육 대부터 그 십육 반각이 이 얼마나 이 피히라 솔킬에 그 영향을 끼치는지 좀 봐야 돼요. 한조야 어딨니?
원한다면 명예롭게 최후를 맞.
어서 사십육 개. 와, 기어코 먹네 몇 개를.
한번 싸워볼까?
이 징한 디바 녀석 기어코 먹는구나.
하고 있.
훌륭한 마무리였어요. 한꺼번에 두 명을? 우와, 제대로 한 방 맞았네요.
내가 대신 먹혔다. 오케이, 만성통증 나왔다. 이 만성통증에 숨을 곳은 없다. 이거 하고 싶긴 했었어요, 평키히라에. 아, 겁나 셀 것 같긴 한데 굳이 E를 안 써도 그냥 D만 써도 그냥 죽는 거네. 오케이.
목표물 찾았어.
<laughs> 아니, 한조 간다.
좋은데요?
한조 기분 좋게 가는구나. 와, 한조 한 방이네. 그냥 죽네. <laughs> 겁나 세네. 반각 삼십오 퍼센트 이거 딜러도 못 버티는데?
수정이 내 앞길을 밝혀줘.
와, 이거 한, 이거 한조 진짜 테사다르도 패고 싶다. 지금 기다려봐요. 테사다르 패고 싶은데. 아,
다시 시작해.
아이고 감사합니다. 어, 먹기 있는 거 아니야?
저거 무사가 도사가는 줄 알아요?
어서 처리해.
오케이.
학살을 끝냈어. 이 정도면 보상이라도 얹어줘야 하지 않나?
두 명을
개인적인 감정은 없어.
아! 개카비. 아, 한조 위에 있네.
거기 있었구나.
오? 어떻게 넣었노?
세계가 한테 섞이고 있어. 명예로운 최후를 맞. 이 삶이 널 그렇게 만든 거야.
아, 이 쿨만 있어서.
제대로 한 방 맞았네요.
아, 역전 가능했는데. 쿨이 안 딸리, 쿨이 딸리네, 쿨이. 이 맞았으면은 이겼을 것 같아. 아니, 이 딱 돌았으면은 잡았을 것 같아. 어, 얘 한번 하고 있는데 한방딜은 진짜 센데 거기까지. 오, 오호, 와, 오, 더블유 또 쓰겠는데? 오, 어, 점멸 뭐야? 오, 오, 아니 매드부분 얘가 찍는데요? 푸잉 샤롯이라 영광입니다. <laughs> 무슨 말씀이세요? 나는 점멸 잘 못하겠더라고, 알라르크.
저 녀석이야?
리스크 있는 걸 좋아하는데 되돌리기 리스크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알았어.
한조 어쩔 수 없지. 한조 고른 너의 어? 그것이다. 어? 어쩔 수 없는 것이다. 일로 와, 이 개자식들. 잠깐만, 이거 죽는 거 아니야? 알라르크 먹힌 상태로?
편한 척만.
<laughs> 아, 겁나
한꺼번에 두 명을
겁나
세 명째.
지금이니! 아까비.
수정이 내 앞길을 밝혀줘.
겁나 누들게 고수. 아, 저 한조 진짜, 저 한조 어떻게 할 수 없을까요? 어디로 갈까요, 한조가? 아, 이쪽으로 온다. 아씨, 어디로 갈까요? 이쪽으로 오나요? 아, 여기 아니네요.
드디어
컷! <laughs> 안방이네.
그게 덜 식은 모양.
어야, 한조야. 와, 아, 장난 아니다, 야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신주
요씨.
물러나야 할 때는 안다.
좋은데요? 한꺼번에 두 명을.
와, 가로씨.
두 명째.
아니 뭐 가로씨 방방.
네 명째.
와, 뭐야 가로씨 막. 아니 우리 팀도 다 한 번씩 퍼포먼스를 보여주네 이거. 어? 안돼, 입금해야 돼 형님들. 아우. 어우 맛있다 그냥 막 싹싹싹싹.
무자비.
오. <laughs> 오이.
간다. 죽이 덜 식은 모양이네.
어, 안 좋아. 아니 겁나 세다니까 데니스님. 장난이 아니라. 못 봤죠? 잠깐만. 오! 어떻게 잡았지? 나 못 봤어. Oh my god. 아씨.
기지로 돌아가겠어.
엄마.
경계를 늦추지 말.
좆됐다.
간다.
<laughs>
여기서 처치한 거예요?
아, 판정 오바네. 아, 이 먼저 썼는데. 어? 그러네요. 먹는 수 더 빠르네. 근데 이거 잘못하면은 한 방에 그거 할 수도 있겠다. 까비. 어, 잠깐만. <laughs> 어어어어어어어 가버리나. 이거 보여줘야겠구만 여기서.
가고 있.
저기요, 요새가 땅에서 그냥 솟아나는 줄 알아요?
널 못 녹일 진심.
어? 먹기 먹었다.
여기서 나가야겠어.
아, 핵각은 안 되지, 이 자식들.
학살을 끝냈어. 이 정도면 보상을 더 얹어줘야 하지 않나?
아니, 이 자식 아직도 포기 못했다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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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원한다면.
아, 분명 뇌에선 된다 했는데? <laughs> 아, 분명 뇌, 뇌에서는 된다고 했는데? 안 되네?
개인적인 감정은
태양님 어서오세요. 된다고 하는 건 이제 안 되는구나. 와, 심한데? 나도 인정이긴 해, 그거. 안 맞으면 이제 안 누르면 되거든? 근데 뇌에선 누르라고 시키니까 눌러버렸잖아.
야, 세계가 한데 섞이고 있어.
안 맞았는데 분명히. 어?
좋아.
참 이게
이거면 도움이 되겠지.
참 이게 그래요잉.
널 목록에서 지울 시간이니?
아니, 날 왜 끌어?
명예로운 최후를 맞이.
아! 이씨, 이게 안 맞았네?
쓰러져 봐야 일어나는
내 생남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잘 살아났네.
다시 한번 까?
봇 부시는 중. 너희들 집 안 가면 봇 버리는 거다잉.
녀석들이 우리 핵을 공격해요.
이거 맞냐 이거? 용검도 있는데? 자, 용검을 어그로 삭삭삭. 한조야, 넌 죽었다. 어씨, 한조 잘 텐데? 아니 이건 또 뭐야? <laughs> 혼자 했군요. <laughs> 가로시솔킬.
내 칼을 그리 쉽게 벗어나지 못하지.
우리 핵이 공격받고 있어요.
서두르겠다.
한조가 막으러 갔고요.
개인적인 감정은 없다.
또 엄대엄이다. 또 사 대 사야. <laughs> 결국 또 사 대 사야. 개웃기네.
그니까 저도 이게 어떻게 이게 사십 분 게임을, 아니 삼십 분 게임을 이게 가능한 수치였나? 어! <laughs> 개불쌍.
담담해.
한조 그냥 보이면 죽는구나. <laughs>
저 녀석이 알았어.
어어. 어, 나이스. 개 잘했는데?
경계를 늦추지 마.
서두르겠다.
훌륭한 마무리였어요.
좋고요, 좋고요, 좋고요. 다 때려잡아주시고요.
한꺼번에 두 명을.
있어.
기다려봐. 한조 원콤 내보자. 한조 딱 오려고 할 때 딱 원콤 내자, 근데.
세 명째 요새를 파괴했어요.
가고 있다.
넘어오는 거 없니? 어! 죽었다. 어? 어? 잠깐만. 몰래 가야 되는데?
무도다.
친구들이여, 도움이 필요하니.
신중
뒷라인 다 패버려! 평타! 평타! 평타!
한꺼번에 두 명.
겁나 세다. <laughs> 뒷라인 패면 그만이지.
지옥.
우와, 오십이 점. 야, 오십이 점. 야, 한조 진짜 개, 개역.
우리가 해냈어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브라자입니다, 다들.